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자, 김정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세트스코어 1등을 앞서 있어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김구현입니다.
캐논 없이 더블 넥 하는 게 조금 좀 위험할 수가 있는데 김구현 선수가 5시하고 11시를 확인해보고 대각이라면 그 빌드가 가능하다라고 판단했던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확실히 김구현 선수의 정찰에 따른 그 뭐 최적화된 그 더블 넥서스가 맞았구나라고 하는 게 지금 뭐 증명이 되는 순간이고요.
더블 넥스을 구사하고 있고요.
네.
오, 예.
다시 한번 들이대기! 들이대기! 들이대기!
와, 이거
자, 그런데
야,
정말.
세 개가 살아남았고요.
김정우, 예.
그러니까 이게, 예, 근데 두 기 정도면 뭐 막는 데는 무리가 없긴
근데 김정우, 예.
네.
한데, 야, 이거 김정우 선수의 자신감이 <laughs> 엄청난데요, 정말.
그래도 probe 꽤 죽었어요.
야, 이제부터는 뭐 이 저글링으로 이제 정찰 효과 톡톡히 보는 거고요. 거기에다가 probe까지도 일정수 또 잡아줬기 때문에 상당한 이득을 취했죠.
그럼요.
이렇게 되면 이런 출발에서는 이제는 김구현 선수에게 기댈 수 있는 측면은 김구현 선수의 그 셔틀 플레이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제.
자, 중간에 정찰병 차단용 저글링 배치되어 있고요.
예. 예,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김정우 선수가 틈만 보이면 확 들어가갖고 막 물어뜯고, 예, 이런 형태로 플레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김구현 선수가 어느 정도 위축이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첫 corsair가 딱 나오고 나서 그 정찰을 첫 corsair 보내면서도 마음이 두근두근 하는 거죠.
네.
예.
정찰 잘해야 됩니다. 김구현. 김정우의 오늘 분위기가 조금만 틈 보이면 틈이 없어도 비집고 들어갈 자신이 느껴집니다.
예.
과감해요.
예, 지금도 뭐 비교적 일반적인 형태로, 예, three hatchery 이렇게, 가스 지역에다 펼친 다음에 뭐 spire 뭐 이런 정도의 빌드이긴 합니다만 저렇게 다수의 발업 저글링들이 토스 입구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면 어디 숨겨서 lurker 만들고 있는 거 혹시 아닐까 이런 근심, 이런 걱정도 토스가 하게는 되거든요.
일단, 예. mutalisk나 scourge를 예, 올인해서 하는 어떤 플레이는 아니고요. 그래도 이제 corsair를 잘 지켜야 됩니다. 지금 scourge가 나오거든요.
네. 자, 뒤쪽 아직 길은 잘 막았고요. 자, 0.5으로 잡아주면서 거대 숫자는 모아야 돼요.
예, 김정우 선수가 운영할 것처럼 보여주다가 이거, 예, mutalisk를 모으는 형태로 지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 overlord 약간 확보한 다음에 저글링 확확 찍어가지고 mutalisk 저글링으로 강행 돌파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아, 이거 mutal 모으는 플레이에 이거 막으려면 일단 캐논은 필수고요.
예.
넥서스 위치에. 거기다 corsair를 지금 잘 모아야 됩니다.
네. 김구현. 자, 앞마당 이렇게 치면서 거세 오면 바로 저격할 준비하고 있어요. 거세 3개밖에 안 됩니다. scourge는 6개 준비되어 있는데요. 공중까지 내주면 희망 없습니다.
아, 예.
김구현
예.
지금
시작하자마자.
그러면서 hydralisk를 저어가지고, 예.
이렇게, 예, 지금 mutalisk로 계속적으로 시간을 벌어주면서 드론 충원해주고 이러면서 이제, 예, hydralisk 내지는 또 lurker까지 준비하는 어떤 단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급격한 히드라, 뭐, 올인 내지는 히드라 lurker 체제로의 전환.
zealot의 공격이 이거는 심시티 때문에 막힐 가능성이
예.
네. 근데 히드라 뽑고 있는 건 봤고요.
높습니다.
근데 병력 씁니까?
아, 내가 상대편의 다음 의도를
드론 못 잡았어요.
예.
봤어요.
있다는 겁니다. 예.
다템이 났네요.
예. 근데 지금 이런 시작은 예, 프로토스가 아직은 뭐 예, 저그가 좀 더 유리한 상황이라 볼 수가 있고요. 김구현 선수가 여기서부터는 예, 지금 다크로 찔러보려 하고 있지만 지금 빈틈이 안 생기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모습을 김구현 선수의 한 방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사실 김구현 선수의 역량이 여태까지 확인된 거고, 예, 뮤탈리스크 지금
아, 이게
자, 뮤타를 잡았고요.
존스의 당하는 거 너무
corsair가
자, 스커지.
커요.
예, corsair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high templar를 저격당하면 큰일 납니다.
예, 아, 그러니까 김정우 선수도 예,
자, 여기서 Corsair.
아, 지금 난리 났어요.
네.
지금 이 정도 corsair로 mutalisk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거기다 지상 유닛까지 쏟아지고 있거든요. High templar의 지키는 여부가 이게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저격 high templar 하나, high templar 둘, high templar 셋.
지키는 여부. 아, 김구현!
아, high templar 셋 거의 다 죽었, 마지막
예, high
예, templar 다
죽었어요.
templar 이러면 이 병력 나와도 지금 지상 유닛에 상대가 안
잡았어요. 예.
네.
됩니다.
자, 여기 한번 들어가보면 자동으로 반응합니다.
야, 이거는 예, 예, 예,
Overlord 있고 sunken 있는데요.
시선이 센터 쪽에 집중됐을 때 뭔가 이래 셔틀 견제가 나와준다거나 다크가 비집고 들어간다거나 그 견제가 나와줬어야 돼. 지금 나오진 않고
네.
예.
있거든요.
지금 완벽히 봉쇄하고 있습니다.
아, 원래는 막 lurker 변태하고 이러면서 연탄밭 조이기를 하거나 아니면 그게 아니더라도 부채꼴로 펼쳐놓고 토스가 나오는 거 한번 싸먹어야겠다. 어딜 이렇게 들이댑니까?
아, 이게 high
templar를 다 잡았기 때문이에요, 지금.
High templar 없는 거 알아요.
templar가 절실한데 지금은 예, 왜 김정우가 싸워주느냐?
네. 히드라가 뭉쳐도 다리를 건너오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Templar가 있다면.
High templar가 없기 때문에.
네.
거기에다가 쏟아지는 재생산되는 유닛의 생산 속도가 저그가 앞서기 때문에 여기서 유닛 줄여주겠다는
예.
Probe까지.
거예요.
여기서 다음 작전 이 전투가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아마 버텨냅니까?
원래는 김정우 선수가 사실은 추가 멀티만 안 주겠다는 생각으로 플레이를 했어도 되는데, 야, 이거 자신감이 정말 넘칩니다.
네.
김정우
예,
엄청 들이대고 있습니다.
선수.
뭉쳐서 아무리 히드라가 없다. 그러니까 high templar가 없다.
그러니까 예, 추가 생산에 자신감이 있다는 거예요.
다리를 건넙니까? 뭉쳐서. 네.
토스는 따라올 수 없다라는 거죠, 지금.
High templar 만들어지는 그 타이밍 간격을 정확히 보고 있습니다.
아.
안 나온다는 거예요.
hydralisk의 움직임이 지금 살아있어요,
네.
예, 아, 참.
김정우.
예, 김정우 선수가, 진영화 선수가 굉장히 도움 많이 줬다 그랬거든요. 예, 요즘 저그한테 승률 제일 높은 토스가 진영화거든요.
그럼요.
그 진영화가, 예, 김정우를 도와주면서 서로 말려들었으니, 예.
와, 이거. 예.
바로 뚫리는데요.
아, 김구현 선수 위기예요,
바로
야, 이건, 예.
위기.
뚫리는데요. 입구 개방됩니다. 이거 입구 개방됩니다.
지금 이번 경기에서의 김정우 선수의 백미는 그 넘치는 자신감과 더불어 mutalisk를 굉장히 잘 사용했어요.
네. 해야 될 거를 빠짐없이 수행하고 있는 김정우, 해야 될 거
예.
High templar
전혀 못하고 있는 김구현입니다.
제제, 예.
GG!
아.
예. 아.
프로토스의 꽃이 뭐겠습니까? 프로토스의 꽃은 캐리어도 아니고.
네.